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시대의 표적, 때를 분별하라 부제목으로 그래도 아직은 은혜의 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세 단락으로 나누어 말씀드릴 텐데, 첫째, 혹시 여러분들 launch window라는 말을 아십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인공위성을 발사해서 궤도에 띄울 때 태양열을 받아서 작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거 때문에 시간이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기회를 놓치면은 그 다음날 또 그때 시간에 발사를 해야 된다 그래요. 어찌됐든 그 인공위성을 발사할 때 목적에 따라서 각기 다른 발사가 가능한 시간이 있다 그래요. 여기 오른쪽 그림 보면은 화성으로 가기 위한 그 윈도우가 거기 삼각형으로 잘 표시되어 있죠. 보면은 이 윈도우의 경우에는 화성이 지구에 가까워졌을 때가 그 윈도우가 돼요. 기타 여러 요소가 거기 관여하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정밀 계산을 해서 이렇게 launch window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여러 가지 다른 또 때에 이렇게 지배를 받고 사는데, 바다 낚시를 가는 분들은 또 바다 물때를 잘 알아야 물고기를 낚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관련해서 주님의 하신 말씀을 보면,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낮이란 말씀, 또 때, 이거는 눈으로 보이는 그 때, 그 낮을 말씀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영적인 그 때를 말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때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영적으로 지금이 낮이면은 일하는 때예요. 그런데 밤이 다가온다 그러셨어요. 밤이 오면은 아무도 일을 할 수 없다. 주님이 분명히 선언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때도 구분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겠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유념하고 분별해야 될 때가 뭐가 있겠는가 정리해 보니까 네 가지 때가 있더라고요. 첫째는 물리적, 자연적인 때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바닷물의 때, 또는 인공위성을 발사할 그 launch window라고 하는 때, 또는 수확할 때가 있고 씨를 뿌릴 때가 있고, 이건 다 자연적이고 물리적인 때예요. 이런 때를 구분할 줄 모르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가 하면 또 일회성 인생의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태어나서 평생 한 번을 살아가요. 그래서 청년들이 결혼할 때는 일생에 한 번 하는 결혼식인데 뭐 이러면서 성대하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일생의 모든 순간은 다 한 번뿐이 없는 거죠. 돌도 한 번뿐이고요. 두 번째 생일도 그렇고 초등학교 입학도 그렇고 졸업도 그렇고 모든 일이 다 우리 인생에서 한 번뿐이 없는 일회성, 지나가는 그런 때다. 근데 거기에 또 의미가 있다 하는 거고요. 좀 이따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역사적이고 운명적인 때예요. 얼마 전에 아프가니스탄 미군이 철수하던 그 순간들, 이거 역사적이고 운명적인 때 아닙니까? 거기에 관련된 개개인들은 그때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앞날이 달라지고 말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역사적이고 운명적인 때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오늘 주제인 영적인 때예요. 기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같으면 지금이 어떤 때고 낮인지 밤인지 분별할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가야겠다 하는 거죠. 성경은요, 이 자연적인 때와 관련해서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그러니까 여름, 즉 추수 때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다. 반면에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다. 해서 이 자연의 때를 얼마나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인생의 때에 대해서는 걸음을 배울 때도 있고요. 또 이 젊은 청년의 때, 학업에 힘쓸 때 아닙니까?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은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청년의 때에 우리가 창조주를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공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갖출 때가 바로 이 청년의 때다. 그때가 여러 가지 사고력이 발동하고요. 질문도 많이 하고 하나님을 알기에 가장 좋은 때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녀를 양육할 때 이 청년의 때에 공부만 시키려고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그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또 인생을 정리할 때가 있어요. 여기 노인이 주름이 잡힌 손으로 지팡이를 짚고 있는 이때야말로 인생을 정리할 때 아닙니까? 이 노년에 들어서도 탐심을 내고 뭔가를 더 모으려고 자꾸 하고 한다면 그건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인생을 정리할 때다.
자, 그런데 인생을 정리할 때다 이렇게 말씀드려 놓고 나니까 또 이게 잘못된 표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신명기 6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면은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즉 율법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왜 하나님께서 이런 율법을 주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주셨습니까? 이렇게 율법에 관해서 자녀들이 질문하면 너는 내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자, 이거는 어떤 신학적인 내용보다는 그 당시에 있었던 옛 이야기를 들려주라는 거예요. 자, 옆에 그림 보십시오. 여기 보니까 40 uses for a grandpa. 할아버지의 40가지 용도. <laughs> 그러니까 참 요즘 세상이 서글픈 세상이 된 것은 나이 든 노인들이 집안에서 차지할 자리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조금만 건강이 기울어지고 하면은 요양병원에 보내고 요양원에 보내고 노인시설에 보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노인들이 손자, 손녀들에게 뭔가 역할할 수 있는 그런 발판조차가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그런데 원래 하나님께서는 이 노인들이 해야 될 첫째 사명을 이야기 들려주는 일, storytelling이 사명인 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고 손자, 손녀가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물으면은 그들이 해야 될 일은 옛적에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애굽의 종이었었단다. 그래서 바로에게 매도 맞고 또 심지어 어린아기를 낳으면 강물에 던져버려야 됐고 이런 슬픈 일을 우리가 겪었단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면서 이렇게 살라고 일러주신 게 바로 그거란다 하면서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바로 이 노인들의 사명이다 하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이 후손들에게 나이 든 분들이 들려주는 생생한 증언은 참으로 힘이 있어요. 그 6.25 전쟁 때 북한의 고향인 분이 군인으로 나와서 괴뢰군이죠. 북한군이죠. 전쟁을 하다 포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포로 수용소에 갇혀서 그 극심했던 혼란상, 이걸 쭉 얘기해 주는 걸 또 우리 애들하고 아내하고 같이 들은 적이 있어요. 참 그 증언이 너무 생생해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전혀 회의를 할 수가 없었어요. 마찬가지로 유태인이 그 나치의 수용소에 갇혀서 다 죽고 몇 명이 살아남아서 그 생존자가 증언하는 그 증언들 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자녀들에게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주님을 체험했단다 하고 들려줄 의무가 우리에게 있고, 그게 노년기에 해야 될 일이 아닌가 하는 거죠. 거기다 나가서 또 신명기 6장 6절 7절 말씀 보니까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자, 아까 자기의 체험담을 story telling으로 전해주라 그러셨고, 뿐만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성경 말씀을 체계적으로 자녀들에게 설득하며 가르치라는 거예요. 기회가 있든지 없든지. 이게 바로 인생의 노년기에 우리가 해야 될 당연한 임무다. 그래서 나이 드신 성도님들 혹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면 여러분들에게 큰 사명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대로 기회가 되든 안 되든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어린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여러분들의 신앙 체험을 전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역사적이고 운명적인 때. 그리고 네 번째, 영적인 때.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역사적인 때가 영적인 때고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말씀드리는데, 요 아래 사진 보십시오. 뭐 하는 장면 같습니까? 1970년대에 서울 여의도 5.16 광장이라고 했죠. 그 당시에. 그 광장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그런 집회 장면 중에 하나예요. 대표적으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그랬고요. 저는 그 당시에 여기에 성가대로 뒤에 앉아서 이 장면을 보고 했는데 참 극적인 장면이었죠. 이때가 또 우리 민족에게는 역사적이고 운명적인 때였어요. 6.25 전쟁의 상흔을 이겨내고 이 산업화 사회로 발전해 나가는 그러한 아주 결정적인 때였죠. 그런데 이 두 시대, 역사적인 때와 영적인 때가 이렇게 뒤섞여서 오는 때가 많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을 만나실 때 그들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주여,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즉 이스라엘을 로마에서 독립시키는 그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그런데 주님은 의외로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알 바가 아니랍니다. 주님은 그것보다는 뭐에 관심이 있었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주님의 관심은 영적인 때에 있었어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새로운 영적인 시대가 열린다. 그러면 너희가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의 증거자가 될 것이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요, 우리 인간은 일반적으로 역사적이고 그러한 때를 더 관심을 가져요. 그런데 주님은 영적인 때를 더 관심을 갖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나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때를 분별할 줄 알아야겠다. 오늘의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단락, 오늘, 지금은 어떤 때인가? 지금을 많은 분들이 666표를 짐승이 강제로 맞게 하고 그런 때로 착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이든 내일이든 휴거돼서 우리가 사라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은 그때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으로 설명하자면 때가 아직 낮임에, 그러니까 온전하게 성도들이 지상에서 다 사라지고 그럴 때가 아니다는 거예요. 지금은 낮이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즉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하는 그러한 일을 해야 된다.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아직은 아니지만 조만간 밤이 올 것이다. 그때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지금은, 오늘은 낮이다 이거예요. 일할 때다 하는 거예요. 물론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길지 않은 생을 살아왔습니다마는 그래도 70년대를 살아왔고 80년대를 살아왔고 볼 때 그때 성령의 강한 역사가 대한민국에 있었고 교회마다 부흥하고 오늘 같은 그러한 나라가 되었어요. 그런데 80년대 이후에 그 성령의 역사가 언제부턴가 찾아보기가 어렵게 됐어요. 지금도 성령은 역사하고 계십니다마는 그때에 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고 제가 느끼기는, 생각하기는 멀지 않아 성령의 역사가 멈추고 걷어지고 그리고 일할 수 없는 캄캄한 밤이 오지 않겠는가, 그걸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자, 교회 역사를 한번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 첫째는 주님이 자기 땅에 오신 은혜로운 때예요. 예수님이 땅에 계실 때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두 번째 시대가 옵니다. 성령이 오셔서 권능을 나타내시고 복음을 전하실 때예요. 복음이 힘있게 뻗쳐나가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세상 나라를 통한 로마지요. 핍박의 때가 다가왔어요.
많은 성도들이 잡혀서 화형도 당하고 사자밥도 되고, 그리고 기독교가 사라질 듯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결국은 그 핍박을 이겨냈고 거기서 벗어나서 교회가 흥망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좋은 길로 갔냐? 그렇지 않고 타락의 길을 걸어서 결국 어두운 밤으로 들어가고 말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또다시 밤이 끝나고 새벽과 같은 종교개혁의 때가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그러고 나서 개신교가 자리 잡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때가 되어서 대한민국에도 선교사들이 들어오고 세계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때를 우리가 체험했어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 과학이 더 발달하고 경제가 더 흥왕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교회는 또다시 타락하고요. 그러고 배도하는 때가 돼서 하나님의 도를 다 무시하고 어떤 종교를 믿어도 구원받는다 그러고 우상의 절에도 상관없고 이런 배도가 우리에게 다가왔고요. 그리고 재난과 핍박과 심판의 때가 이미 시작됐고 또 앞으로 그렇게 될 그러한 시점에 우리가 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께서 다스리시는 영원한 나라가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시점에 있는가, 이 교회의 역사를 간단히 이렇게 적어놓고 보니까 우리는 현재 끝에서 두 번째 이때 와 있는 것 같아요. 타락과 배도가 심하게 일어나고 있고 교회가 옛날의 교회가 아니고 신학은 타락했고 모든 교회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은 일반적으로 그런 현상을 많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또 재난이 일어나서요. 온 세계가 지금 온통 겪어보지 못한 그런 재난 속에 두려워 떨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핍박이 시작된 것 같아요. 코로나를 빌미로 대면 예배도 못 드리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 속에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그러한 시점에 와 있다. 그리고 나면은 주님께서 오셔서 영원한 나라가 시작되는 그런 시점에 있다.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아래 그림 보세요. 666 짐승의 표를 지금 뿌리고 있다고 이러고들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직 그때가 되지 않았어요. 조금 더 있어야 돼요. 바코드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게 666 표라고 막 몰아갔고요. 또 컴퓨터가 등장하니까 그걸 666 표라고 몰아갔고, 또 베리칩이 나와서 지금은 그거 다 없어지고 철회되고 말았습니다마는 오바마 건강법안에 저게 명시가 됐다 그래서 미국으로부터 시작해서 온 인류에게 저 베리칩을 강제화하고 이럴 것이다. 저게 666이다. 아닙니다. 이제 그건 주마다 반대 법안을 만들고 해서 없던 일이 되고 말았어요. 자, 그런데 요즘 와서 코로나 때문에 백신을 강제화하고 뭐 이런다 그러니까 바로 이 백신이 666 표다. 이거 맞으면 다 죽는다. 막 이러면서 난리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단일 세계 정부가 들어서기 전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먼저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 거기에 절하게 하는 그런 일이 있기 전엔 666표가 나오지 않아요. 어쨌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날은 그래도 구원의 날이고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지금이라도 예수 믿고자 하는 사람은 믿는데 방해받진 않아요. 그래서 아직은 구원의 날이고 은혜 받을 만한 때다. 그러나 은혜의 날은 썰물을 맞고 있고 혼란과 환란과 핍박은 밀물처럼 들어오고 있는 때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때이고요. 그래서 더더욱 내 자신을 돌아보고 기름을 준비해야 할 때예요. 어떻게 기름을 준비합니까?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젖어들고 이럴 때 여러분들의 기름이 준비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파할 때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 복음 전파가 허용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무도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은 아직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러한 낮이에요. 여러분들 666 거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지금이 그래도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아직 그래도 복음을 전파할 때고 아직 낮이다 하는 걸 기억하시고 주님의 일에 여러분들이 게을리하지 않으시고 몸을 숨기는 데만 급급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다니엘 12장 4절 말씀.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자, 지금이 어느 때라고요? 마지막 때예요. 이 다니엘의 말씀 그대로 우리는 마지막 때에 있다. 그러나 이 마지막 때는 하루 이틀은 아니에요. 적어도 몇십 년 또는 100년 이상 되는 그러한 기간으로 보는 거예요. 자, 이 마지막 때는 어떤 현상이 있겠는가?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오늘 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정확하게 묘사해 주셨어요. 인류의 역사가 계속되어 오면서 오늘같이 이렇게 신속하게 지식이 팽창하고 또 많은 사람이 놀라운 속도로 이리저리 왕래하는 그런 시대는 볼 수 없었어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마지막 때라 하는 것은 이 말씀으로 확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아직은 낮이다. 기억하시기 바라요.
자, 바로 그 앞에 말씀 보니까 다니엘서 12장 2절에서 3절 말씀이죠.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그러니까 티끌 가운데서 자는, 즉 죽음을 맞이해서 오래전에 죽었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고 있는 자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서 영생을 받겠다. 이때가 마지막 때다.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진짜 마지막 모습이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믿는 겁니다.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이 땅에서 우리가 생을 마치면 영혼은 주님의 나라로 옮겨가겠지만 우리 몸은 이 땅에서 다시 흙으로 돌아가고 티끌 가운데 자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이 다시 일어나서 영생을 받는 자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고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그냥 영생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나라에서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영광스러운 존재로 영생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시대에 이루어질 말씀이에요. 조만간 이제 지금 이 시대도 마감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장의 나팔 소리로 재림하실 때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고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는 자가 된 거다 하는 거예요. 다만 누가 그렇게 별과 같이 비칩니까? 지혜 있는 자. 어떤 지혜를 말합니까? 때를 분별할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그런 사람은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빛나리라 말씀했어요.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듣는 여러 성도님들이 다 이와 같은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자, 그러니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된다고요? 지혜 있는 사람이 되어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지금 때가 정말 악한 때고 예수 믿기 이제 어려운 때가 되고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월을 아껴서 할 일을 신속히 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말씀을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해야 이게 가능해요. 그래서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세상과 짝해서 술 취하고 또 뭐 그게 건전한 것인 양 클럽 가서 춤추고 이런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방탕한 것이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농부가 씨 뿌리는 때와 거둘 때를 알아야 하듯 우리는 인생의 때, 또 시대 역사적인 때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후회 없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여기에서 하나 더하여 영적인 때를 분별하는 지혜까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마지막 때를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삶이 괴롭고 혼란스럽지만 그래도 아직은 은혜의 때이며 아직은 일할 낮입니다. 다만 이 은혜의 때는 조만간 닫혀지고 일할 수 없는 밤이 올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런 때일수록 때를 분별할 줄 알고 깨어 일어나 말씀과 기도와 성령 충만으로 기름을 준비하고 다시 오실 주님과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자신이 구원을 잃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여 천국에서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